황혼의 서곡 오현월. 일갑자를 살아온 너저분한 이력을 등진 그의 초라한 등허리에 긴 황혼이 뉘엿 그림자로 드러눕고 이동하는 칼바람으로 하여 거리는 다시 추워지고 있었다. 죽음의 그림자가 가까운 어디엔가에 도사리고 있을 병명으로 추가되는 지표, 죽음의 소환장을 의식해 까닭없이 흔들리면서도 그간 살아야 하는 짐이 무겁다. 비루함으로 치닫는 허황한 함정인 줄 모르고 무심코 그려온 꽃눈, 만장을 치는 세월의 무심, 시큼한 가슴으로 한시름 달래며 그의 비망록을 펼치는데 줄지어 쏟아지는 회한들이 휘몰아치는 바람결에 분분하고 측은한 노을의 침묵은 많은 것을 던져주고 있는데 은밀한 기억을 헤집고 간간이 눈발이 흩날리고 있다.